15년 7월 1일 화요일 오전 데이터 분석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 밑에 있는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셔서 정중하고 예의 바르고 겸손하게 문의하시는 분께만 데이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남성분들, 특히 처자식 있는 아재들 화이팅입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핵심만 간단하게 이야기하고 넘어갑니다. 반드시 제게 문의하셔서 조합 뭐 이런 거 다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제게 문의하시면 뭐 이렇게 고배당 이렇게 보시면 뭐 최근에 이렇게 고배당 6월 23일짜리 고배당 뭐 며칠 전에 뭐 다 적중했죠. 이렇게 최근 진짜 적중률 너무 좋아요. 예, 뭐 고배당 이것보다 더 높은 거 300배짜리, 예, 130배짜리, 이것도 300배 넘는 거 등등 다양한 고배당이 있으니까 제게 5월달 6월달 고배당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문의하셔서 제대로 된 데이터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맨체스터 시티 승하고 또는 마행까지도 가능한 경기입니다. 알힐랄이 양학이라는 거는 약한 팀들을 잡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양학을 하고 운 좋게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맨체스터 시티와 알힐랄은 체급이 차원이 다릅니다. 이 매치업의 유일한 변수는 알힐랄이 은근히 사람들 잘 모르지만 은근히 점유율 축구를 잘합니다. 점유율을 잘 가져가는 팀이에요. 그게 유일한 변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맨체스터 시티가 점유율 축구의 상위 호환입니다. 그래서 가두리가 될 가능성은 여전히 높고요. 일반승 공짜에다가 마헨도 도전해볼 만합니다. 맨체스터 시티 승에다가 마헨 충분히 도전해볼 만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인터밀란하고 플루미넨시 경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밀란하고 플루미넨시 경기는요, 인터밀란 그냥 일반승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매치업의 포인트를 한마디로 이야기를 한다면 수비력의 차이죠. 예, 인터밀란이 수비력 좋다고 제가 옛날부터 계속 이야기했죠. 자, 플루미넨시가 슈팅을 잘 가져가는 팀이에요. 예, 조금만 기회가 나도 바로 슈팅을 때리는 아주 영리한 그런 팀인데, 인터밀란이 그런 수비, 그쪽 수비에 완전 특화된 팀이기 때문에 플루미넨시의 장점이 죽어버릴 가능성이 높고요. 자, 인터밀란이 득점만 성공하게 된다면 뭐 1대0이든 2대0이든 일반승은 가져가 볼 만한 매치업입니다. 하지만 절대 마인은 가지 마십시오. 일반승만 가십시오. 절대 마인 가지 마세요. 자, 여러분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하겠습니다. 끝. 자, MLB 메이저리그. 자, 박찬호 선수가 뛰었던 리그죠. 미국 야구라고도 할 수 있고 바로 시작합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를 디테일하게 드릴 수 없어요. 그러니까 영상만 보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영상 그냥 핵심만 대충 이야기하고 치웁니다. 반드시 제게 문의하셔서 수학적인 배팅 비법 배우셔야 되고요. 예, 조합, 메리트표 다 받으셔야 됩니다. 하루에 최소 3천에서 많게는 6천만 원까지 먹을 수 있는 초강승부도 자주 드리니까 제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필라델피아랑 샌디에이고 경기입니다. 이건 필라델피아 승을 갈 수밖에 없는데요. 필라델피아에서 제일 잘 던진 에이스 투수 윌러 선수가 선발로 등판합니다. 피안타율이 불과 1할 때밖에 되지 않고요. 이 유입 WHIP, 이게 가장 제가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지표인데 한 이닝에 주자를 몇 명이나 내보내는지에 대한 지표입니다. 볼넷이 됐든 안타가 됐든 홈런이 됐든 주자를 몇 명 내보내냐 이건데 이게 0점대예요. 예, 0점 몇. 그러니까 최상위권 중에서도 top class라고 볼 수 있거든요.
예, 이건 1.3을 넘으면 폐급 투수, 그것보다 낮으면 잘 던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수학적으로 분석한 거예요. 1.3이라는 기준은 제가 분석한 겁니다. 자, 필라가 원정에선 타선이 부진했지만 지금 홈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홈에선 폭발하는 특징이 있고 또 샌디에이고 타선이나 선발이나 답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건 필라델피아 승을 가시는 게 맞습니다. 자, 보스턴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턴 레드삭스랑 신시내티 레즈의 경기인데요. 이거는 보스턴 승에다가 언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턴 선발로 크로시에 선수가 나오는데요. 보스턴 같은 팀에서 7승 4패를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최상위권 투수라는 방증이고요. 실제 투구 지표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WHIP 아까 제가 강조했던 WHIP 지표가 0점대고요. 자, 한 이닝에 주자를 한 명도 내보내지 않는다는 거죠. 자, 신시내티 선발인 번즈 선수가 아주 공격적인 상위권 투수라는 점과 보스턴 타선이나 신시내티 타선이나 메가리가 없다는 점을 고려해서 보스턴 승을 메인으로 놓고요. 서브로 언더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 자, 빠르게 갑니다. 피츠버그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츠버그 경기랑 세인트 루이스는 그냥 오버 가는 게 맞아요. 이거 승패 걸으셔야 됩니다. 피츠버그나 세인트 루이스나 타선이 완전 물오르고 있는 상태고요. 점점 상승세입니다. 그런데 양 선발이 최근 완전히 페디 선수가 됐든 누가 됐든 완전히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길게 설명할 것도 없어요. 사치입니다. 설명이 사치야. 그냥 오버 가는 게 맞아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템파베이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템파베이랑 오클랜드 경기인데요. 자, 이건 언더를 가야겠죠. 자, 템파베이 선발로 라스무센 선수가 나오는데 투구 지표답게 자기 밥값은 꾸준히 해주는 투수입니다. 자, 오클랜드 선발로 로페즈 선수가 나오는데요. 최근 폼이 너무 좋죠. 유일한 변수는 템파의 불펜이 사람 세기가 아닌 것들이 좀 섞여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더가 메리트 값이 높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메리트 값이라는 건 뭐냐면 제가 수학적인 분석을 하는데요. 메리트 배팅 비법이라는 걸 씁니다. 어차피 설명해도 여러분도 못 알아들어요. 전문가가 아니니까. 확률과 배당의 편적분에서 산출값을 뽑아내서 비교를 따서 우선순위 조합을 짜는 건데 어렵죠. 어차피 제게 문의하시면 이런 거 다 이렇게 조합도 드리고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설명해드리니까 그냥 문의를 하시면 돼요. 간 보지 말고 남자답게 문의하시는 분께만 자료를 드리고요. 기회를 잡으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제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템파베이는 라스무센이 오래 던져주길 바라면 됩니다. 그리고 언더를 가시면 되겠고요. 자, 볼티모어 경기 보겠습니다. 엄청 좋아 보여요. 이건 상성상 좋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자, 왜 엄청 좋아 보이냐? 이건 6월 24일 화요일 경기의 rematch라고 할 수 있겠죠. 똑같은 선발 투수들이 나옵니다. 그때 볼티모어 선발로 로저스 선수가 나왔는데 텍사스 타선을 무려 8이닝 동안 볼넷 한 개도 없이 피안타를 3개밖에 안 맞았어요. 8이닝 동안 완벽한 상성을 보여줬고요. 이에 반해서 텍사스 선발 코빈 선수는 5이닝 동안 안타 9개를 쳐 맞으면서 볼티모어 타선을 상대로 최악의 상성을 보였죠. 그래서 이번에는 뭐 다를까요? 아니죠. 예, 그냥 볼티모어 승이 맞습니다. 이건 최악의 상성과 최고의 상성이 만났기 때문에 선발 매치업, 선발과 타선 상성을 보고 볼티모어 승 당연히 가야 됩니다. 물론 100%라는 건 없지만 엄청나게 메리트 값이 높게 나왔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 목이 너무 아프네요. 제 목에서 피가 나는데 여러분들 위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제 마음 알아주시고, 네, 잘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목이 너무 아프다 진짜. 자, 애리조나랑 샌프란시스코 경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리조나랑 샌프란시스코 경기인데요. 이거는 애리조나 그냥 언더 가시면 되겠습니다. 왜 애리조나 언더 가야 되냐? 애리조나가 지금 4연패 중이고 얘네는 지금 사실 이기는 방법을 까먹은 것 같아요. 예, 이기는 방법을 까먹은 것 같고, 다행히 애리조나 선발로 최근 모든 경기에서 피안타를 겨우 한 개씩만 허용하는 넬슨이 나와줍니다. 넬슨 선수 상당히 잘 던지는 선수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공격적으로 잘 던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샌프란시스코 선발로도 샌프란시스코 에이스 선수인 웹 선수가 나옵니다. 그리고 웹도 최근 폼이 절정입니다. 언더로 가는 게 맞습니다. 변수는 후반 불펜들이 어떤 똥을 쌀지 모른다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선발 매치업에서 워낙 언더 메리트 값이 높게 나왔기 때문에 언더를 바라볼 수밖에 없다는 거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물 한 잔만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끝까지 보셔야 수학적인 배팅 비법을 알려드리고요. 대한민국의 아재들 화이팅입니다. 처자식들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2025년 6월 30일 월요일, 자, 힘찬 일주일의 시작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모든 경기, 모든 조합, 모든 메리트표 다 적중했습니다. 자, 파리 생제르맹 승, 야구 디트로이트 승, 이건 마인 가도 된다 그랬죠. 그리고 배구 우크라이나 승, 배구 프랑스 승, 그 다음에 야구 토론토 승까지 제가 드린 모든 조합 당연히 더 적중했고요. 6월 30일 오전 데이터, 월요일 데이터 다 적중했습니다. 그리고 메리트 값 자료, 배구 대비 메리트표 자료 다 100% 적중해요. 우크라이나 승, 이거 그 다음에 독일 승, 프랑스 승, 브라질 승, 이란 승, 쿠바 오버, 캐나다 승. 그리고 저는 이렇게 메리트표랑 조합만 드리는 게 아니에요. 스스로 독립할 수 있게 공부할 자료도 드립니다. 파리 생제르맹 승의 마인도 괜찮다 그랬고 다 적중했고요. 우크라이나 승도 적중했고요. 우크라이나가 잘해서가 아니라 그랬죠. 불가리아 주전 세터가 지난 경기에 발목이 돌아가는 아웃을 당했기 때문에, 예, 이런 것 때문에 제가 꿀배당이라 그랬어요. 이거 동배당에 제가 드렸는데 당연히 적중했고요. 자, 독일 이해가 안 가는 배당이라 그랬죠. 독일 승. 이해가 안 가는 배당이라 그랬는데 당연히 개꿀로 먹었습니다. 무조건 가라 그랬어요. 자, 이란승 어제 예상한 그대로의 모습으로 적중했죠. 체력적인 문제가 변수라 그랬는데 역시나 체력적으로 막 너무 힘들어하면서 겨우 이겼습니다. 자, 그리고 야구 경기 토론토 승 당연히 적중했죠. 제가 예측한 그대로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디트로이트 경기도 그냥 개꿀 공짜라고 말씀드렸어요. 분명히 지난 어제 영상에서 개꿀 공짜라고 그랬고 당연히 공짜로 마인까지 들어왔습니다. 이게 바로 실력입니다. 자, 여러분 저는 돈 벌려고 시작한 일 아닙니다. 호구구제운동의 일환으로 시작했고요. 대한민국의 남성 인권을 위해서 시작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대한민국의 남자 인권을 위해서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남자들이 살기 힘든 사회입니다. 항상 착취당하죠. 뭐 여성 지원, 외국인 지원 뭐 이런 건 많은데 남자를 위한 지원은 없어요. 오히려 착취만 합니다. 그래서 처자식 있는 아재들, 예, 뭐 대학생이든 취준생이든 괜찮지만 특히 처자식 있는 아재들을 위해서 시작했습니다. 제게 문의하시면 수학적인 배팅 비법 알려드리고요. 수학적인 배팅 비법을 통해서 재테크 마인드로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킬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혼자 하거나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에게 분석표 받아서 하면 어떻게 되냐? 하루 맞췄다고 좋아해, 틀렸다고 슬퍼해, 좋아해, 슬퍼해, 좋아해, 슬퍼해. 하루 이틀 결과 일희일비하게 되고 결국에는 수학적으로 무조건 0으로 수렴하게 되어 있어요. 죽을 때까지 밑바닥 인생, 적자 인생, 허우적대다가 가는 겁니다. 그 이유는 전 세계 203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꼴찌예요. 이건 대한민국 정치인들이 대한민국 국민을 호구로 보고 한 방울이라도 더 피를 빨아먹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절대 혼자 하시거나 양아치들에게 분석표 받으면 안 됩니다. 전 아프리카TV의 양아치 분석 BJ들, 아프리카TV의 우덜식 운영자들, 유튜브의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게 역겨워서 시작한 일입니다. 반드시 문의하십시오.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를 클릭하셔서 정중하게 문의하시는 분께만 데이터 드립니다. 댓글란에 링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